안녕하세요. 교육 감잡고 시작하자 교감 채널의 체리쌤이에요. 오늘은 영재교육원 왜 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 영재교육원에 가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교육을 하다 보니까 어떤 주제든 이거 꼭 해야 하나요? 이거 왜 하나요? 라는 질문을 열에 8번 정도는 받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영재교육 관련 교육을 하거나 영재원 관련 설명회나 학부모 교육을 하다 보면 그래서 다 알겠는데 그래서 영재원 왜 꼭 가야 하나요? 그래서 왜 해야 하나요? 생기부에도 안 들어가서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시간도 빼앗기고 힘들게 왜 하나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맞는 말이긴 하죠. 누구나 가니까 나도 가야지가 아니라 나는 영재원에 왜 가지? 왜 가고 싶은 거지? 아니면 왜 가야 할까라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래서 영재교육원은 왜 갈까요? 라는 질문에 답해보자면 이전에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영재교나 과고 등 특목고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그곳을 가기 위한 필수 코스로 생각을 했어요. 틀린 말은 아닌데요. 이에 자료로 보면 한국개발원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영재학교 졸업생들의 85% 이상, 여기 보이시죠? 85.3%의 학생들이 입학하기 전에 영재교육을 이수했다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 초등학교 고학년에 시작한 게 68.6%나 된다라고 합니다. 더구나 작년을 기준으로 하면, 작년 2019년을 기준으로 하면 중학교 3학년 학생은 총 45만 명 정도 된다라고 해요. 이 중에 과고 20개의 과고에서 약 1638명, 영재교는 862명을 뽑는다라고 하니 합산 2500명이 넘죠. 영재교육 같은 경우는 중학교 1학년, 2학년도 선발을 하지만 중학교 3학년에 비해서 인원이 일단 적고 중3 인원만을 비교를 해보자면 전체 중학교 3학년 학생 수의 약 1%도 되지 않은 약 상위 0.56%의 학생이 진학이 가능하다라고 해요. 그러니 여기에 가기 전에 영재교육원을 먼저 수업을 하고 1%, 2% 안에 드는지를 확인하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영재교육을 살펴보면 전체 10만 명에 넘는 가까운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그 비율로 따지자면 1.83%나 선발을 하고 있어요. 비율로 따지자면 1.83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수치로 보면 약 10만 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영재교육을 받고 있고요. 여기에 영재학교나 과고, 영재학급수를 제외한다 하더라도 영재교육원이 차지하고 있는 인원수는 영재교나 과고를 선발하는 인원보다는 많죠. 훨씬 많죠. 그리고 그만큼 지원도 많이 하고요. 그러니 한 번쯤은 지원을 해서 나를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아이들은 이를 통해서 지금 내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꿈을 찾는 기회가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두루두루 잘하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 혹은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학교와 상관없는 과목이다 보니까 다양하게 접할 기회가 없는 학생들의 꿈을 찾는 기회가 되거나 넓게는 하나의 생애 설계를 위한 발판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 예로 한 사례를 들자면 제가 겪었던 사례예요. 로봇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 친구가 그 로봇을 너무 관심도가 깊다 보니까 주제도 깊이 들어가고 회로 하나하나까지 생각을 해서 조립을 해서 친구들한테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와 멋있다 라고 푸시푸시푸시 하면서 가지고 놀다가 부러뜨리는 거예요. 부서지기가 준지 몇 분도 안 돼서 1, 2분도 안 돼서 부셔버리거나 그러니 자기는 2주, 3주를 걸쳐서 그걸 만들었는데 친구가 굉장히 많이 상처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꺼려하게 되고 점차 이제 약간의 소외, 또래 친구들한테 소외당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는 이것에 대한 로봇에 대한 관심 있는 친구들과 함께 더 깊이 탐구할 수 있다면 이런 생각을 한다라면 저는 영재교육원을 가볼 것을, 거기서 영재교육 수업을 받아볼 것을 권했는데요. 그 친구도 그렇고 그 친구의 엄마도 똑같은 반응이었어요. 그런데 수학과학 못해 라고 하는 거예요. 영재교육 가려면 수학과학 잘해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린 그거 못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즘 영재교육은 수학과학, 예전에는 수학과학에 집중을 했지만 현재는 수학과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영재교육을 실시하고 있어요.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수과학뿐만 아니라 인문사회나 외국어, 발명, 음악, 미술, 체육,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의 영재교육 분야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림으로 한 번 더 살펴보면 그림에선 수과학이 이제 도드라지게 보이긴 하죠. 아무래도 아직까지 많긴 해요. 72.8%나 선발을 하고 있지만 그 분야를 운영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여기 이 외에도 오른쪽에 보시면 다양한 발명이나 음악, 미술, 체육, 인문이나 외국어, 기타 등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선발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고요. 다양한 분야가 있다라는 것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분야에서 관심 분야가 있고 그걸 좋아하는 친구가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이유가 있다라면 영재원에서 배우는 활동은 충분히 의미가 있는 활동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저는 영재원에서의 받는 교육적 효과에 집중을 할 것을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선발을 통해서 교육의 기회를 얻게 된 친구들은 무엇보다 첫발이긴 하지만 합격했다는 성취감과 함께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고요. 경험상 영재원에 가는 많은 아이들이 또래에 비해서 학교 교육과정을 두루두루 잘한 아이들도 많아요.
그런데 두루두루 잘하다 보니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거나 어느 것에 집중해야 할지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았는데요. 영재원을 통해서 한 가지 분야에 심화된 내용을 아주 깊숙이 다루다 보니 정말 자신과 잘 맞는 학문인지, 내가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자신은 그냥 교과 응용력이 좋았을 뿐이었다는 것을 판단하기도 해요. 이로 인해서 무엇을 할지 고민했던 친구가 학생이 목표가 생기기도 하고요. 아니면 자신의 이제 광범위한 목표를 아주 구체적으로 찾는 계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또 하나는 검증된 영재교육 프로그램을 통한 관심 분야의 심화학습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여러 시행착오 끝에서 검증된 영재교육 프로그램인데 초기에는 영재교육 이 프로그램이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미지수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미 10년, 15년 그 전에 배웠던 학생들이 현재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때 받았던 교육이 어떠한 효과가 있었는지 등의 종단 연구를 통해서 그 효과가 입증됐다라고 해요. 어쨌든 그렇게 입증된 프로그램으로 현재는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루는 주제 또한 달라요. 지금 보시는 자료는 개발원에서 제시한 자료로 영재교육에서 다루는 수준별 주제예요. 초등과정에서 다루는 수화연산의 한 부분인데 보시다시피 스도쿠나 DP게임, 복면산이나 마방진 같은 경우는 일반 교육과정에서는 배우지 않는 내용이죠. 도형과 측정 파트의 한 부분도 보시다시피 일반 교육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주제를 심도 있게 다룰 수도 있겠지만 교육과정에서 배울 수 없는 내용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러한 주제로 다양하게 학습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재 영재교육원에서 수업에 들어갔더니 내가 이 수업이 가능한 학력 수준이 도달했는지 어쨌든 판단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그 외에는 다양한 수업 방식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 교육과정에서도, 현재 교육과정에서도 토론학습이나 발견학습, 또 자기주도적 학습 형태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학습 형태를 진행하기 힘들 뿐더러 지식 수준이나 관심 분야가 다양하게 퍼져 있는 것보다는 수학과 언어, 미술 등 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그 분야를 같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과 함께 이러한 활동들을 같이 하고 주어진 내용을 통해서 토론 주제를 선정을 하고 목적을 위해 계획을 하고 그 계획대로 실행하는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육적 효과는 말이나 어떤 수치로 표현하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한 교육과정 안에서 기초적인 지식도 습득할 수가 있고 의사소통 능력이나 표현 능력도 증진시킬 수가 있고요. 나아가서 복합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영재교육원에 왜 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정리해 보았고요. 어떠한 영재교육원에 가는 이유가 어떠한 수단이 되기도 하지만 다양한 교육적 효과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